존경하는 바이든 대통령님, 정상 여러분, 에너지와 기후에 관한 주요 경제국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환영하며 바이든 대통령님의 리더십에 경의를 표합니다. 파리협정 이행 원년인 올 한 해 세계는 사월 기후정상회의부터 오늘 주요 경제국 포럼까지 주요 계기마다 기후위기 대응에 머리를 맞댔습니다. 앞으로도 UN 총회와 지이십, 씨오피 이십육 등의 계기를 통해 함께 성과를 점검하고 지혜를 모으게 될 것입니다. 세계가 지구를 살리기 위해 본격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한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 한국도 국민과 정부, 기업과 지자체가 함께 저탄소 경제 전환을 위한 최선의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목표를 추가한 한국판 뉴딜 이 점 영을 발표했고 탄소 중립 기본법을 제정해 탄소 중립을 법으로 규정한 열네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다음 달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시나리오를 확정할 예정이며 십일월 씨오피 이십육에서 추가 상향한 이공삼공 엔디씨를 발표하기 위해 막바지 준비에 힘쓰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자발적으로 알이 백에 동참하고 재생에너지 투자를 확대하며 이에스지 경영과 탄소 중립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를 대표하는 열다섯 개 민간 기업들이 수소동맹을 결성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수소경제 전 분야에 사십삼조 사천억 원을 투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자동차 업계도 이천사십오 년까지 자동차의 생산 공정까지 포함하여 완전한 탄소 중립을 달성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정부는 기업들의 자발적인 노력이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정책적인 노력을 집중할 것입니다.
한국의 이백사십삼 개 모든 지자체는 세계 최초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공동선언했습니다. 또한 카톨릭 교단은 자체적으로 이천사십 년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한 실천운동을 선언했습니다. 정부는 종교계와 시민사회 단체들이 전개하고 있는 탄소 중립 사회운동이 범국민운동으로 확산되도록 뒷받침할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 국민들은 녹색기후기금과 글로벌 녹색성장연구소를 유치했고 자발적인 기후재원 조성과 공유로 이웃 국가들과 함께했습니다. 한국은 국제적 메탄 감축 협력에도 적극 공감합니다. 한국은 지금 에너지, 농업, 폐기물 분야에서 구체적인 메탄 감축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가 온실가스 배출량에서 메탄의 비중이 다른 나라에 비해 적지만 이공삼공 엔디씨 상향 과정에서 메탄 감축 방안을 적극 모색할 예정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후 가난한 신생 독립국가로 시작해 선진국으로 도약한 한국의 경험은 개도국과 선진국을 함께 연결시키며 보조를 맞출 수 있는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오월 피포지 서울정상회의에서 선진국과 개도국의 공동지지 속에 서울선언문을 채택한 것은 국제사회의 연대의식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고 자부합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씨오피 이십팔 개최를 통해 탄소 중립을 위해 더욱 적극적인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정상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탄소 중립은 매우 어려운 과제이며 나라마다 형편이 다릅니다. 온실가스 배출이 정점에 이른 시기도 나라마다 다릅니다. 그러나 세계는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탄소 중립을 위한 힘찬 발걸음을 시작했고, 우리는 자연과의 공존을 위해 반드시 함께 성공을 거두어야 합니다. 오늘 탄소 중립을 위한 의지를 재확인하면서 우리의 연대와 협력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